어이구, 안녕들 하십니까? 육정섭 하사입니다. 아, 나 진짜 나한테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아주 내가 살다 살다 이렇게 치욕스러운 얘기는 처음 듣습니다. 뭐? 나보고 글쎄 여성스럽다고? 정말 지금 생각해도 아주 불나, 승질나. 아니, 어딜 봐서 내가 그렇게 여성스럽다는 거야? 내가 얼마나 상남자인지 오늘 아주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아이, 자식들이 정말 내가 어딜 봐서 <laughs> 어우, 진짜 생각할수록 막 모공에서 땀이 막 새어나오네. 정말 잘 똑똑히 봐. 이 누리꾼 녀석들, 나한테 여성스럽다고 했던 이 누리꾼 녀석들 잘 봐. 자식들이 정말 까불고들 있어 정말. 아니, 어딜 봐서 정말 진짜 오늘 대한민국에 있는 술 내가 다 먹습니다. 말리지 마십시오. 아우, 진짜 승질나서. 어우씨, 안주도 필요 없어. 오늘 아주 깡술로 한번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한번 해봅시다. 아우, 취한다. 목이 타 들어가는 것 같아. 누가 나 헛개수 좀 사주시오. 취한다. 취하니까 기분이 좋아지네. 노래 한 곡 불러야지. 오늘 밤 나는 그댈 위해서 분홍의 립스틱을 바르겠어요. 어때, 이 누리꾼 녀석들? 나 남자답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귀때기에.